자, 여기서 똑같이 앞으로 나오면서, 자, 여기서 앞으로 나오면 제가 던져줄 거예요. 그럼 발바닥으로 리턴 바로 주고, 자, 백 스텝 뒤로 물러서 control 해놓고, 패스 받아서 control 해놓고 다시, 아니면은 자, control 해놓고 옆으로 이동시켜서 저한테 패스. 알겠죠? 자, 희연이가 보여줄 거예요. 자, 준비, go! 자, 뒤로 물러서, 자, control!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발바닥이든 제자리에 잡아놓고 이동시켜서 형님 천천히 해도 돼요. 자, 준비, go! 발바닥. 오케이.
저라고?
네, 리턴 바로. 네. 자, 준비, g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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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닥, 발바닥으로 control 하는 거. 자, 준비, go! 오케이. 아, 자, 자, 볼. 자, 잡아놓고, 자, 이동해서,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괜찮아. 뒤로 물러서 또 백. 자, 볼 갑니다. 자, control. 오케이. 오케이. 패스 정확하게, 패스 정확하게. 자, 준비, go. 오케이. 자, 헤이. control. 다, 다칠 것 같아. 발바닥으로 살짝 딱 밀어줘. 자, go. 아니, 아니, 다시, 다시. 이렇게. 자, 준비. Go. 다시, 다시, 다시. 자, 준비. 볼 끝까지 보고. 자, go. 볼 끝까지 보고. 오케이, 그렇지. 자, control. 오케이. 너무 길어. 조심. 무릎 조심. 오케이. 그, 형님, 오른발이잖아. 왼발 할 때 이 디딤발 칠 때 무릎 혹시 안 틀어지게 무리할 것 같으면 그냥 하지 마요. 자, 준비. 자, go. 볼 끝까지 보고 발바닥으로.
안 돼.
다시. 자, 준비. Go. 그렇지. 아, 너무, 너무 빡 주면 안 되고. 자, control. 자, 이동. 오케이. 오케이. 형님, 빡 밀지 말라 그랬어. 그냥 맞춰주기만 하면 된다 그랬죠. 자, 준비. 발바닥 그냥 마, 만들어줘. 그렇지. 자, 자, control, 이동. 오케이. 오케이.
자, 볼 끝까지 보고. 자, 호. 볼 끝까지. 오케이. 자, control. 오케이. 오케이. 좋아. Good. 자, 준비. 자, 볼 끝까지 보고. Go! 볼 끝까지 보고. 그렇지. 오케이, good. 자, 잡아놓고. 오케이. 너무 길다. 너무 길다. 조심, 조심, 조심. 응. 자, 준비. 자, go. 자, 발바닥. 오케이, 좋아. 자, 볼 보고. 이동. 그렇지. 오케이. 어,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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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go. 깔아서. 오케이. 자, 볼 보고, 볼 보고. 자, 잡아놓고 이동. 그렇지. 오케이. 자, go. 완전 깔아서. 오케이. 자, 볼 갑니다. 바로. 자, 잡아놓고. 그렇지. 오케이. 자, 두 번씩, 이제 두 번씩.
자, 준비. 자, 자, 발바닥. 오케이. 자, 간다. 자, control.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 오케이, good. 자, 라스트 하나씩, 라스트 하나씩. 자, 후. 두, 그렇지. 자, 볼. 자, control. 그렇지. 아, 한 번. 자, 패스.
오케이. 자, 스트레칭.